세상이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특히나 안 좋은 거는 맞으니까 조심들 하시기 바랍니다. 시월은 부동산 계약, 가족 간의 상속 문제 등의 분쟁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칠, 팔월에는 금전이나 문서 문제로 마음 쓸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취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토끼띠 운세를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올해 상반기 토끼띠 분들은 한마디로 주변 사람과 관계에 웃고 울었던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작은 도움을 받기도 했지만 뜻밖의 오해나 약속이 틀어지고 마음고생하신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특히나 문서나 계약 또 문제로 골치 아팠던 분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도 상반기 지나서 후반 쪽으로 갈수록 막혔던 흐름이 조금씩 풀리면서 내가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사람 덕을 잘 써야겠구나 하는 느낌이 느끼신 분도 많았을 거예요. 올해 삼재이기 때문에 어, 토끼띠들은 특히나 주의해야 될 일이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반기에는 어떤 흐름이 좋을까, 어떤 흐름이 펼쳐질까 한번 볼게요. 자, 나이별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제가 꼼꼼하게 한번 풀어드릴게요. 하반기 전체 흐름을 포인트를 본다면 토끼띠 분들은 하반기에 주변 덕과 정리의 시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상반기에는 외부 변수로 마음이 흔들렸다면 하반기에는 내 자리, 내 사람, 내, 내 문서를 다시 정리할 기회가 찾아온다. 특히나 손재수가 있습니다. 돈 문제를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의해야 할 시기는 팔월, 시월입니다. 팔월은 사람 간의 구설과 오해가 생기기 쉬운 시기고요. 금전거래나 약속은 반드시 문서로 남기길 바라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말을 강조하는 이유는요, 세상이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특히나 안 좋은 거는 맞으니까 조심들 하시기 바랍니다. 시월은 부동산 계약, 가족 간의 상속 문제 등의 분쟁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문서 정리를 꼼꼼히 해주시고요. 반대로 운이 들어오는 시기는 구월. 구월은 뜻밖의 제안이 들어오고 귀인이 나타나 막힌 일을 풀어줍니다. 그동안에 고민하던 계획을 실행으로 옮기, 옮기면 좋을 때죠. 십이월은 토끼가 안정을 되찾고 가족 간의 갈등을 자연스럽게 봉합되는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 나이별로 이제 여쭤보기 전에
음.
나경원 씨가 토끼띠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이고요.
네. 네.
어, 음력 시월 이십일일 계해월 계미일에 태어났습니다.
음. 음. 사주는 하늘을 나는 사주다. 맥힘 없이 너무 좋은 사주다.
아,
인생에 있어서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잘 고비고비 넘어가고 잘 풀리는 사주다. 그러나 회갑이 지났고 지금 육십삼 세잖아요.
음.
올해부터는 마지막 인연으로 해운이 있으면 떨어지는 세다.
음,
지금 삼재 들어오면서 올 내년 하반기쯤 다음 선거 때 국회의원이 되기가 힘들다.
아이고.
음, 지금 지는 해다. 마지막 발악을 하고 계신다. 제가 볼 땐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음. 그러면 정치계에 떠나는 걸로 이렇게 조용히 마무리가 될지 아니면 그 이후에 뭐 구설수라든지 아니면 더 안 좋은 상황까지 갈 수 있는.
그렇지는 않고 마무리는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
음,
그걸로. 왜 큰 별이니까 어쨌든 큰 사람이고 큰 별이니까 그렇게는 끝났다. 제가 볼 때는 이제 떨어지는 새다.
음.
발버둥을 쳐도 힘들다. 첫 번째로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정모, 정묘생들은 하반기에는 직장 자리 변화나 이직 후 고민이 많습니다. 한 곳에 머무르기보다는 내가 가진 역량을 어디에 어떻게 쓰든지 조금 더 넓게 보시고 그래야 기회가 따라올 겁니다. 팔월까지는 사람 간의 약속이 틀어지거나 오해가 생기, 생기는 일이 쉽습니다. 문서 정리나 말 한마디라도 조심하셔야 돼요. 귀머거리 삼 년, 저기 뭐야, 뭐, 뭐, 뭐 삼 년 그런 게 있죠. 눈도 멀고 귀도 멀고 말도 안 해야 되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게 또 올해 토끼띠들은 특히나 그 정도로 자해자중하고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금전의 운은 큰 수익보다는 작은 지출 관리가 중요합니다. 연애운은 커플이라면, 어, 시끄러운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시끄럽지 않게 하고 서로 마음을 잘 들여다보고 잘 풀기 바라고요. 솔로라면 구월 이후로 어, 또 지인 소개로 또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인연을 잘 살펴보기 바랍니다. 건강은 스트레스로 인한 위장장애와 불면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음, 을묘생은 하반기에 새로운 일에 도전하기보다는 기존 자리를 정리하고 사람 관계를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 팔월에는 금전이나 문서 문제로 마음 쓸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구월에는 귀인덕이 들어오고요. 그동안 막혔던 일이 뜻밖의 풀리고 오래된 지인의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자녀 문제나 부모님 관련 일로 신경 쓸 일이 생기지만 중재자 역할을 하면 큰 갈등이 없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연애운은 부부 사이라면 사소한 말실, 말실수로 갈등이 일어날 수 있으니 대화를 많이 하시기 바라고요. 솔로라면 하반기에 봉사활동이나 이런 데 가서 좋은 인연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인연을 만나고 계시다면 그 인연을 좋은 인연으로 만들어서 어, 결혼을 하시기 바라고요. 건강운을 보면 무릎 관절, 허리, 혈관, 계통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만약 인연을 만난다라고 하면 빠르게 날짜를 잡고 그러면 삼재 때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거는 괜찮나요?
삼재라고 나쁘지 않고 삼재도 복삼재 있고 악삼재 있거든요. 나가는 삼재에는 운이 좀 풀린다.
음,
지금 들어온 삼재라 조금 주춤주춤 할 것이다. 그러나 나하고 그 사람의 사주를 보고 나만 삼재인데 상대는 삼재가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 운기로 결혼을 하면 됩니다.
그럼 둘 다 삼재일 경우에.
둘 다 삼재일 경우에는 나간 삼재 때 해라. 자, 세 번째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계묘생의 하반기에는 재산 정리나 문서 관련 일이 들어올 수 있으니 정리를 좀 잘 하시고 미리 분쟁할 일이 없게끔 잘 정리를 해놓기 바랍니다.
선생님, 그 점사 보시다가 이제 재산 상속이라든지 이런 문제로 오시는 분들은 어떤 고민거리를 가지고 오나요?
네. 네. 근데 쉽게 말하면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어 옛날에는 호적정리나 이런 걸 잘 안 해놓고 문맹인 글을 모르는 어머니도 있는데, 저희 오시는 분 한 분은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재산을 놔두고 갔는데 자식들한테 받아야 되는데 딴 데서 자식을 낳고 엄마가 이 집을 시집을 온 거예요.
음.
그럼 그 자손들도 재산을 분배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갔어요. 해주라고 했더니 다행히 해준다 그랬는데 이제 서류를 뜯어보니까 문맹이기 때문에 그쪽에서 자식을 낳았어도 혼인신고를 안 했었고 이쪽에서 했기 때문에 무난히 넘어간 경우가 있었어요.
음,
그런 거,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 분쟁이라는 건 거의 서로 요즘에 경제가 어려우니까 나 돈 줄래 안 줄래.
음,
특히나 한번 일부 종사 안 하고 이부 종사 했다든가 그런 집안이 시끄러워요.
음,
일부 종사를 했어도 내 자식 간의 분쟁들이 일어나요. 너 많이 가져, 나도 조금 가져. 큰 자식 장남 차남 이런 거.
음.
제사를 지낸다 안 지낸다. 요즘은 제사도 안 지내는 집들도 많아요. 돈만 딱 나눠 먹고 산소도 없애는 사람도 많고. 근데 좀 세상이 삭막해졌죠.
올해 윤달이 있잖아요.
네네.
네, 요때의 그 묘 정리, 산소 정리 이런 거 괜찮을까요?
네. 네. 윤달에 원래 하는 거예요. 아, 윤달이다가 유월달은 공방달이에요. 귀신이 쉰다 그래요.
음,
귀신이 하늘에 뜬다 그래서 공방달이라 유월달에 하는 게 좋습니다.
음. 그 상속 얘기가 또 나왔으니까는 그런 분이 계시면 안 되지만 부모님 상속 언제 받을 수 있나요?
네.
이런 거 물어보러 오시는 분들이 있나요?
있어요.
음.
왜 그러냐면 내가 어려워서 오는 사람도 있고 있으니까 더 가지고 싶어서 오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런 거 말씀하실 때는 제가 별로 말을 돌려서 말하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립니다.
네.
금전운은 칠, 팔월에 지출이 예상보다 늘어날 수 있어요. 꼭 필요한 곳에 쓰도록 계획을 하시고요. 어, 가족 간의 화합을 해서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은요, 관절, 혈압, 소화기 계통 주의하시고요. 무리한 활동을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천구백오십일 년 신묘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신묘생 하반기에는 건강관리가 중요하고요. 특히나 칠, 팔월에 낙상이나 갑작스러운 혈압이나 이런, 이런 수로 몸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외출이나 무리한 활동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금전운은 오래된 문서나 재산 이런 거 정리하는 시기지 어서 내가 돈을 벌고 하는 시기는 좀 지났다. 어, 올해같이 삼재일 때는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거 그런 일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건강은 특히나 혈압, 허리, 관절 쪽은 안 좋은 중조가 보이니까 잘 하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렸는데요. 토끼띠들은 올해 하반기에 사람의 덕과, 덕, 덕과 정리의 시기다. 무슨 말이냐면 어, 어떤 일이 있어도 토끼띠들은 이제 삼재가 들어오는 삼재예요. 들어온 삼재에는 좋은 일도 없고 안 좋은 일이 하던 일도 다 막힙니다. 막히기 때문에 사람 관계에서 감정과 대응보다는 차분하고 중재자 역할을 하셔야 되고요. 갈등을 막고 더 큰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갈등을 해서는 안 되고요. 여러분들 하반기에는 일을 벌리지 마시고요. 건강을 먼저 신경 쓰시고, 토끼띠들은 올해 그러나 인연이 없는 사람들은 인연을 만나는 운기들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해안을 크게 뜨시고, 해안이라 눈을 크게 뜨시고 잘 바라봐서 좋은 인연들을 만나시기 바라고요. 금전적으로 투자를 하지 마시고 그냥 주춤 그 자리 제자리 서기를 하고 새끼 밥만 먹고 잘 넘어가시는 게 좋고, 욕심을 부리지 마라. 화가 안 좋은 일로 돌아오기 때문에 화를 일으키지 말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평택의 성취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